황제의 음식 캐비아. 영양이 풍부하고 맛이 뛰어나 세계 3대 진미로 꼽히는 최고급 어류 철갑상어가 이제 철갑상어 월드 S로 여러분 곁을 찾아갑니다. 철갑상어월드S. 그동안 양식이 까다로워 대량 생산이 쉽지 않았던 철갑상어. 하지만 이제 청정 제주에서 키워낸 철갑상어를 손쉽게 만날 수 있습니다. 휴먼코리아 주식회사 제주 바다목장이 키우고 한국생약협회 남구공판장이 판매하는 철갑상어 농축 진액 철갑상어월드S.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정성껏 만들었습니다. 철갑상어의 불포화 지방산과 비타민, 단백질 등 좋은 성분만을 진하게 농축해 그대로 담았습니다. 철갑상어 농축 진액 철갑상어 월드 S에는 철갑상어가 65% 이상 함유되어 있으며 가시오가피와 대추, 생강, 상황버섯, 숙지황 등의 국산 한약재와 프로바이오틱 혼합 유산균이 함유된 최고의 효도 건강식입니다. 질병에 탁월한 면역력을 가진 장수어이자 영양의 보고인 철갑상어와 인간의 세포구조와 비슷해 흡수가 빠르고 효과가 뛰어난 캐비아 철갑상어월드S. 자신 있습니다. 일단 드셔보시고 구매하십시오.